옆좌석에 계신 분이 지금 계속 P에다가 손가락을 얹고 계세요. 마치 내가 잘못하면 바로 제동을 누를 수 있게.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는 지커 001 FR입니다. 001이라는 자동차도 잘 모르실 텐데 FR이라는 거 뭘까? FR은 퓨처 로드의 약자라고 해요. 이름은 조금 촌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차의 가격이 무려 1억 3천만 원, 한 달에 50대만 한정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 차가 엄청난 점이 있습니다. 모터를 4개를 각각 바퀴에 달아서 무려 1300마력을 내는 엄청난 자동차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거 진짜인지 아닌지 우리가 검증 한번 해봐야 되겠죠. 1300마력 낼 리가 없어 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두 번째는 퍼포먼스가 그렇게 강력하다고 해도 서킷에 가져가서 코너링 딱 해보면 그거 제대로 돌겠어? 얼마 전에 영상 보니까 뭐 이렇게 코너 도는데 그냥 갖다 박더만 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브레이크가 망가지겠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도대체 이 차가 1300마력을 내는 정말 1억 3천만 원을 받을 만한 자동차인지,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될 텐데 이 차가 우리나라 들어왔을 때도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만족할 만한 자동차인지도 한번 검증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살펴보시죠. 출발에 앞서서 이 차의 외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와, 이거 외관이 어마어마합니다. 앞쪽은 또 이렇게 생겼어요. 뭐 굉장히 화려하기도 하고 보라색 이거 좀 촌스럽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요거는 wrapping입니다. 원하지 않으면 떼버리면 돼요. 요 빨간색 파트가 마치 이거 아이오닉 5 베낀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폭스바겐에서 시작된 거예요. GTI라든지 이런 차들의 임팩트를 주는 그런 라인들을 N 브랜드들이 그렇게 흉내를 내는 그런 면이 있죠. 전 세계 많은 메이커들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쪽에 보면 실제 카본, 리얼 카본을 이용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옆쪽으로, 뒤쪽으로까지 이렇게 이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단차 같은 것은 정말 대단하죠. 이런 것들 보면 정말 깔끔하게 처리가 돼 있죠. 대단한 수준의 단차 관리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앞쪽 frunk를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탁 하면 열렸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두 번 당겨서 열면 이렇게 frunk가 작게나마 제공되는 걸 볼 수 있네요. 너무 작아. 헬멧 넣어? 헬멧 안 들어가. 일단 휠 사이즈 보세요. 오, 22인치 휠을 달고 있고요. 휠 자체도 굉장히 멋진, 마치 제네시스의 휠 같은 걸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여기 R 표시가 또 빨간색으로 딱 잡혀 있는데 단조 휠을 사용하고 있고 아마 경량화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한 그런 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 들어서 N 브랜드가 하고 있는 것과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들죠. 이것도 센터 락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이거 포르쉐 센터 락 아닙니까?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아닙니다. 실제로 이거 그냥 돌아요. 지커 로고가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커버입니다. 요걸 빼내서 요 안을 보면 나사구멍이 5개가 있는 거예요. 레이스카처럼 약간 흉내를 냈지만 실용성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 느낌이고요. 램프, 오, 지커 엠블럼, 와, 이렇게 들어오는 거 요거 너무 인상적이죠. 저는 요 부분이 진짜 멋지더라고요. 자동차마다 요 부분이 굉장히 멋지다고 생각하는데 요 램프가 이렇게 차체를 타고 가는 거, 요게 저는 너무 멋지더라고요. 잘 만들어 놨어요. 오, 깜빡이!
브레이크 밟았을 땐 이런 식으로 high position stop lamp 이렇게 나오고요. 굉장히 멋지다까지는 아니고 길에서 만약에 이 차가 보이면 무조건 이 차를 쳐다볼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멋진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차는 사실 레이스카에 가깝잖아요. 실용성은 제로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름대로 또 실용적인 공간이기도 하네. 이 차는 슈팅 브레이크라고 해요. 슈팅 브레이크로 만들어진 자동차인데 뒤쪽에 선반도 마련되어 있고 선반을 위쪽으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덮을 수도 있고요. 220V 아울렛이 있어요. 무려 2200W를 내줄 수 있다고 하네요. V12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은 중국 자동차는 다 V12이 돼요. 안 되는 자동차를 찾기가 오히려 힘듭니다. 뭐 물론 출력이 문제죠. 현대차는 3500W 정도 되죠. 그런데 이게 V2G라고 하는 쪽으로 넘어가면 그건 또 다른 얘기입니다. 그때는 정말 대단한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근데 지금까지는 V12이 그렇게까지 엄청난 기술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조금 더 마련해 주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요거 좀 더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요. 슈팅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약사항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스피커가 마련되어 있기도 하네요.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실수로 닫으면 부서질 것 같아. 약간 지커가 정말 고급 브랜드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고급지진 못한 부분이 간혹 눈에 띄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딱딱한 선반을 여기다 붙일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안에 뭔가 짐이 들어갔을 때 도둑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그걸 보고 차의 유리를 깰 수도 있으니까 이걸 막아주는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나름대로 멋져요. 근데 저는 플라스틱 부분이 이렇게 많이 사용되는 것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요즘 들어서 많은 메이커들이 이렇게 합니다. 포르쉐를 비롯해서 거의 최신 유행처럼 따라가고 있는데 저는 요거는 그냥 없어도 됐지 않았을까. 현대차도 이제 이런 느낌으로 나올 거거든요. 어쨌든 그런 느낌이고요. 카본으로 날개를 이런 식으로 거대하게 만들어 놨는데 downforce를 제대로 만들어 줄 것 같은 그런 날개로 보여집니다. 이 차가 테스트 차량이 그대로 여기 서킷에 온 거기 때문에 여기 no photographing 지리 이렇게 써 있네요. 아니, 찍지마. 아마 이 차가 위장막 상태일 때부터 그대로 사용됐던 모양이죠. 그럼 이 차 외관만 봐서는 안 되겠죠. 실내도 들어가서 이 차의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때도 이렇게 버튼 누르면 알아서 이렇게 열리는데 어떤 분들은 보면서 우와, 문을 자동으로 열어줘 우와 라고 하겠지만 저희가 지커를 계속 타봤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실망스러워. 아니 왜 이거밖에 안 열어줘? 내 손으로 열란 얘기야? 어? 라고 얘기할 정도로 다른 차들은 이게 자동으로 끝까지 열리거든. 여기까지 열려요. 다른 차들은 센서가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을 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기술은 지커는 이미 갖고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여기까지만 딱 열려요. 사람이 없으면 알아서 여기까지 열리는 폭이 지커 001은 이렇게 좀 작게 열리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닫힐 때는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알아서 시트, 핸들, 도어까지 한 번에 딱 잡혀주는 걸 볼 수 있어요. P를 누르면 차에서 내리는 모드로 바로 전환해 줍니다. 이런 것들도 굉장히 똑똑하게 잘 만들어진 부분이죠. 자동문을 갖춘 차는 그렇게 흔치 않죠. 그렇지만 그 임팩트는 어마어마합니다. 작동 방식에 대해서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해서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실내에 들어왔을 때 느낌은 오우 대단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빨간색 스웨이드로 전체를 처리했거든요. 중국차니까 빨간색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포르쉐도 어지간한 차들 보면 인테리어 제일 많이 하는 색이 빨간색이에요. 페라리라든지 뭐 이태리 차들도 인테리어로 제일 많이 선택하는 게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은 고성능 스포츠카의 상징이기도 하고 이 스웨이드도 고성능 스포츠카의 상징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 스웨이드를 사용한다는 건 어쩌면 당연한 그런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옵션이에요. 느낌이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오디오 같은 걸 틀고 끄고 하는 것들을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그랑콜레오스도 <laughs> 여기 이런 다이얼이 있는데 그랑콜레오스는 이걸 드라이브 모드에 할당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디오 스위치로 할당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360도 surround view 이런 것들을 제공해 주고요. 이 차에 이런, 오, 진짜 멋있다. 이거는 우리 차보다 더 멋있는데? 아래쪽은 흰색, 위쪽은 검정색으로 선택한 차를 보니까 굉장히 멋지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약간 디자인이 링크앤코로 와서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지커 007 같은 경우는 완전히 스테판 질라프의 그런 느낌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빨리 전환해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쨌든 지금 굉장히 귀여우면서 잘 달리는 자동차로 그렇게 포지셔닝 돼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영어로 좀 바꿀 수 있으면 좋겠는데 영어로 바꾸는 기능이 없어요.
글로벌 모델이
이 글로벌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로 바꾸지 못하고 지금 중국말로 봐야 되기 때문에 기능의 전부를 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来了。
你好.
你好，
니
What's the weather today?
제가 한번 말해볼까요?
你好，
啊，我现在热一点儿。
你可以吹吹风扇或者开空调呀。
좀 덥다고 하더니 에어컨이 지금 켜져 있다고.
그러면은 인생이 무엇인지 얘기해줘.
네? <laughs> 몇 살이냐고 물어볼까요? 你是几岁吗？
机器人也是有隐私的，我们换个话题吧。
14살?
아, 모르겠다. 뭐 아무튼 지금 음성인식 기능이 여러 가지로 제공되고 있는데 아직 영어를 지원하지 않아서 제대로 해볼 수가 없고요. 이 차는 001입니다. 001은 가장 먼저 나온 자동차기도 하죠. 어쩌면 풀 체인지를 한 제품인데 기존에 있었던 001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여러 가지를 그대로 갖고 있어요. 예를 들면 AI 기능이 지금 최신 007에 있는 것만큼의 AI 기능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007의 AI 기능은 나중에 한번 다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이런 시스템이 있고요. 1300마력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게 굉장히 좀 놀라운 느낌이라고 생각되죠. 하지만 미래 자동차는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레이스카나 아무리 고급 자동차라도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실제로 이 디스플레이가 어떤 용도로 사용되냐, 이런 식으로 뭐 빌리빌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오디오 들어보면 뭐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트랙 모드가 있는데 트랙 모드가 이런 식으로 작동됩니다. 지금 서킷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서킷을 갈 수 있다. 그 서킷의 랩 타임을 다 도장 깨기 하듯이 best lap time을 다 기록할 수가 있도록 돼 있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 야, 제가 몇 초 찍었어! 너 더 잘 찍을 수 있어? 라는 걸 여기 보여주는 랭킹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그래, 랭킹 있어야 돼. 제가 여러 번 얘기 드렸잖아요. 도장 깨기를 하는 그런 맛이 있어 줘야 됩니다. 여기 1등 기록이 있다. 키미 라이코넨이 상해 서킷에서 지금 001 FR로 찍은 기록이 1분 6초 72라고 합니다. F1 드라이버죠. 아니면 다른 서킷 여기서 오! 전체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마 저관이도 있겠죠. 도장 깨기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록을 보여줍니다. 와, 세상에. 자동차를 무슨 게임처럼 만들어 놨어요. 뉘르부르크링 기록 같은 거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 되는 걸 볼 수 있는 겁니다. 나보다 앞에 누가 있어. 그럼 그날 집에 갈 수 있어요. 내가 그거 깨고 가야지. 아, 이런 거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기록이 나와 있지 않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서킷을 깨는 기록, favorite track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트랙 모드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네요. 뭐야 이게. 오! 진짜 위험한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갑자기 차가 막 미쳤어요. Quick adjustment, torque distribution, 앞쪽으로 뒤쪽으로 얼마나 토크를 보낼지 10 만점으로 해서 이거를 어느 정도 stability를 줄 것인지, regenerate brake를 얼마나 할 건지, steering 기어를 얼마나 줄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다 조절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핸들을 돌렸을 때 차가 얼만큼의 핸들링으로 돌아갈 거냐, 요만큼 돌려도 이렇게 꺾을 거냐, 요만큼 돌렸을 때 요만큼 꺾을 거냐, 이런 것들까지도 다 조절할 수 있어요. 세밀하게 온갖 것들을 할 수 있네요. 그래서 스타트 누르면 이거 실제로 달려보면 엄청나겠는데? 오, 세상에, 이거 너무 이상한데? 트랙 모드 진짜 아이디어들이 넘치고 이런 거 진짜 있어야 되고, 이 차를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지금 등받이 갑자기 안마를 시작했어요. 이 차는 race car면서 동시에 이 comfort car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Race car가 단순하게 정말 hard하게 그렇게 달려야 되는 차냐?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미래의 자동차는 달리기도 최고면서 comfort함도 최고면서 멀티미디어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최고로 만들어야 된다는 게 지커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기능들이고요. 서킷에서 이 차를 시승해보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오, 이 그립 보세요. 오, 핸들 보세요. 오, 미쳤다. Can you start now? Comfort mode. Comfort mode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아니 왜 이렇게 잘, 아니 이거 느낌 되게 이상하네. 지금 저는 요만큼 밟았거든요. 오, 잠깐만. <laughs> 잠깐, 이건 진짜 미쳤는데. 와, 게다가 비까지 내려. 와, 오늘 진짜 엄청난. 오, 코너 뭐야 이게. 잠깐만, 코너 진짜 이상합니다. 아, 생각한 것보다 더 빨려들듯이 돌아요. 오, 미쳤습니다. 차 미쳤습니다. 고성능 차를 탈 때 딱 이렇게 마치 복선을 깔듯이 비가 내리고 있어요. 오늘 대형 사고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드네요. 조심해서 운전해야지. 오!
<laughs> 이게 comfort mode야. Comfort mode입니다 지금. 아, 세상에. 이 차는 무려 1300마력입니다. 모터가 각 바퀴에 하나씩 4개의 모터가 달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코너에서 이렇게 <laughs> 코너링이 이상해. 코너링이 이상해. 코너링이 어떻게 이렇게 되죠? <laughs> 야, 코너링 진짜 희한하다. 브레이크 진짜 race car를 타는 느낌으로 브레이크를 만들어줬네요. TCR race car입니까? 와, 미쳤네요. Your finger is always on the P. <laughs> 옆좌석에 계신 분이 지금 계속 P에다가 손가락을 얹고 계세요. 마치 내가 잘못하면 바로 제동을 누를 수 있게. 이 차는 너무나 엄청난 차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제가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브레이크를 딱 누를 수 있도록. Let's change to the...
Sport?
Yeah. Do you have a race mode or something?
Not today.
Okay.
<laughs> Yes, sorry.
If you want this, you have to buy this car.
<laughs> Yeah.
<laughs> Today's best mode is sports mode, right?
Yes.
Okay then. 지금 출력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느냐? 저는 다 사용 못할 것 같아요. 요만큼을 밟고 있어요. 아, 요럴 때는 꼭 밟는데 꼭 밟았을 때 TCS가 작동돼서 제대로 출력이 다 나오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TCS가 계속 작동되면서 가속을 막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가 나온다는 거는 뭐 이런 차가 다 있어. 트랙? 아니, 1300마력의 자동차의 브레이크도 어마어마하게, 브레이크가 굉장히 소프트하게 그렇게까지 무리하지 않게끔 만들어진 브레이크를 보여줍니다.
안 나왔어.
아, TCS가 좀 더 있으면 좋을 텐데.
Yes.
코너에서 torque vectoring을 사용하는 건지 차가 바깥쪽으로 더 강한 힘을 보내주고 안쪽으로 더 약한 힘을 보내주는 그런 느낌을 자아내줍니다. 아, 이러고서 어떻게 이런 차를 만들었어 굳이. 그러면서 정말 신기한 점은 서킷을 이렇게 달리는데 아무 소리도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이렇게 안 지쳐? 코너링이 너무 그립이 좋아서 지금 비까지 내리고 있는데 그립이 이렇게까지 좋을 수는 없거든요. 와, 비가 이렇게 내리는데 이런, 지금 악셀 이만큼씩 밟고 있어요. 지금 코너를 제대로 밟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 코너 안쪽으로 말려드는 게 너무 이상해. 이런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데 분명히, 그리고 내가 코너를 돌면 핸들이 돌아주는 게 아니라 알아서 이 바퀴들이 돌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마치 탱크 턴을 하듯이 그런 식으로 안쪽과 바깥쪽의 토크가 달라집니다.
자, 여기서 한번 잠깐 세웠다가 Can we start the launch control?
레이스.
Not this time.
Yeah.
Okay. 오!
오. 2.7초. 와, 씨. 비 오는데
2.7초가 나왔어요. 비가 오는데 4명 타고서 지금 launch control을 안 켰거든요.
4명 타고.
Launch control이 아닌데 이렇게 나왔어요. 그냥 밟았는데 이게 진짜 된다고? Can you turn down the TCS?
ESC.
Yeah, can you turn off?
<laughs> Very, very dangerous.
아, little bit, like.
Can spot you can try.
오케이.
어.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건 이 차는 G80 크기입니다. 제네시스 G80 같은 크기의 자동차가 이렇게 움직여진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이 클래스보다 더 큰 자동차, 그냥 race car를 만들어 버렸어요. 공도의 race car. 여기에 지금 트랙 모드도 있는데 오늘 트랙 모드를 켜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정말로 운전을 잘한 사람만 가능한 거라서 저는 뭐 선수는 아니니까 오늘은 트랙 모드를 사용하지 않는데 무슨 괴물을 만들어 놨어. 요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인가. 오, 타이어가 태워지면서 약간 타이어 미끄러지는 이 소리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스포츠 모드가 정말 잘 만들어졌네요. 야, 진짜 신기하다. 사실 여기서 가속 페달 밟으면 안 되죠. 그런데도 밟아도 돼. 그냥 이렇게 밀고 가버리면 어떡해. 이게 뭐 코너에서 뭐 무슨 테크닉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냥 <laughs> 가속 페달만 주구장창 밟아도 갈 수 있는 자동차. 와, 이게 코너링 너무 샤프하고 이렇게까지 만들었다는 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한 차를 만들었다.
이제 모델 S 플래드도 타보셨는데 비교하면 어떤가요?
모델 S 플래드는 제로백, 이 가속하는 그 능력은 정말 뛰어납니다. 그건 인정. 그런데 그거 말고 이 차의 코너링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 차가 월등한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모델 S하고 조금 다르죠. 이 차는 1300마력, 그리고 모터도 4개잖아. 모델 S는 3개고, 그러니까 거기서 주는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한 건 이렇게까지 고성능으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차가 전혀 지치지 않고, 그리고 또 사운드도 전혀 아무런 소리 없이, 정말 모터 도는 소리 하나도 없이 이렇게 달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아주 이율배반적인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아, amazing, amazing car. <laughs> 사실 어떤 느낌이냐면 자동차라는 것을 새롭게 정의하는 느낌입니다. 서킷을 돌 때 당연히 가솔린차가 더 우수하다, 가솔린차를 능가할 수 없다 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했는데, 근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이 가솔린차가 넘지 못하는 그런 영역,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네 바퀴가 각각 컨트롤 되는 부분이라든지 시속 100km까지 가속 시간이라든지 실제로 차가 타이트하게 움직여지는 요런 느낌은, 요거는 전기가 아니고서는, 그리고 이 쿼드 모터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영역까지 올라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여기서 서킷을 계속 돌 때 배터리가 열을 받지 않고 계속 cool down을 되는 그런 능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는 우리가 오늘 검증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중간에 cooling down 코스가 200m 정도 cooling down 코스가 있어서 계속 cooling을 하고 서킷을 전력으로 달리고 또 cooling을 하고 전력으로 달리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서킷만 달리게 되면 약간 degrading이 될 수 있겠지만 그런 정도까지는 우리가 달려보지 못했고, 지금 저희가 달려본 바로는 전혀 degrade 없이 그냥 최고 성능으로 이 브레이크도 전혀 손상 없이 그대로 달려가는 걸 볼 수 있었네요. 아주 인상적이었고요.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과 함께.
다시 한번 갑니다. 숙달된 조교님.
Okay.
야우, 아우. 속도가 주는 공포감이 있네. 롤러코스터보다 훨씬 무섭습니다. 오, 이렇게 엄청난 괴물이었어. 아쉽지만 어쨌든 이 차에 대한 Thank you very much.
Okay. Are you welcome.
타이어 다 망가졌을 것 같은데 브레이크가 너무 멀쩡하거든요. 시키지 않고 계속 달리는데도 이런 느낌이 드네요.